상주 교회당에서 있었던 신랑 부모님의 결혼식에서 사별하신 아버지를 대신하여 혼주 자리에 앉았던 제가 오늘 규빈이의 결혼식에서 덕담을 하게 되니 감개무량합니다. 하나님과 많은 하객 앞에서 신랑과 신부는 서약을 하셨고 아버지께서 결혼을 선언하셨으니 부부가 된 것을 축하하며 뜻을 받들어 축하하며 목사의 신분으로 부부를 축복합니다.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란 두 사람이 대학에서 만나 사랑을 불태우다가 이제 부부가 되어 가정을 이루게 된 것은 본인들의 노력이요 부모님의 사랑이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부부와 가정은 하나님께서 만든 제도이며 부부를 일컬어 돕는 배필이라고 했습니다. 혼자서는 부족하니까 돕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뜻이지요. 동의하시지요? 신랑 신부. 부부는 뼈 중의 뼈요 살 중의 살이라고 했으며 이제 둘이 아니요 하나이니 일심동체라고 합니다. 사랑 안에서 같은 마음과 같은 뜻을 품고 서로가 귀히 여기고 존중하면서 칭찬하고 잘 보듬으며 살아야 될 것입니다. 부부는 천생연분이라고 했는데 이 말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었다는 뜻이지요. 이 세상에 많은 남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마음이 서로에게 통하여 교제를 하다가 오늘 결혼을 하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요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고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신랑은 태어나기 전부터 부모님과 같이 하나님에게 예배드리면서 자랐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부가 같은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문화에 젖어들기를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학문이나 과학으로 이해되지 않으며 지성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이 주시는 은혜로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뿐만 아니라 주님으로 영접할 때 우리 안에 새로지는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이기 때문에 늘 회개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규빈군과 연주양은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고 좋은 대필로서 아들, 딸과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1등 사위, 1등 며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받아 누리는 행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규빈이와 연주가 만든 행복을 우리 모두에게 나누어 주세요. 그렇게 할 수 있겠지요? 큰 소리로 대답해 보세요. 그렇게 할 수 있겠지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